자, 우리 지난 시간에 일 차 방정식을 푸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봤어요. 이번 시간에는 조금 더 어려운 일 차 방정식을 푸는 방법을 배워보도록 할게요. 일단 교과서 예제 이 번을 보면 지금 여기는 괄호가 있죠. 그럼 우리 문제에 괄호가 있으면 항상 괄호부터 풀어주라고 했어요. 그러면 삼 엑스 플러스 십일은 분배해 보도록 할게요. 오랑 x랑 곱하면 오 엑스, 그리고 오랑 일이랑 곱하면 플러스 오가 됩니다. 그러면 등호를 기점으로 좌변에는 문자, 우변에는 숫자만 놔두라고 했었죠. 그러면 삼 엑스는 문자니까 좌변에 그대로, 그리고 플러스 오도 문-, 숫자니까 좌변에 그대로 둡니다. 여기서 좌변에 플러스 십일은 숫자니까 우변으로 이항시키고, 자, 우변의 오 엑스는 문자니까 좌변으로 이항시킵니다. 그러면 오 엑스를 이항시키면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십일을 이항시키면 마이너스 십일입니다. 그럼 이제 동류항끼리 계산을 해보도록 할게요. 삼 마이너스 오 엑스는 마이너스 이 엑스, 오 빼기 십일은 마이너스 육. 양변 마이너스 이로 나누게 되면 마이너스 두 개니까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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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러스. 그래서 약분해주면 x는 약분해주면 삼 구해볼 수 있겠죠? 그럼 우리 그 다음 문제를 볼게요. 잠깐 영상을 멈추고 문제를 풀어본 다음 다시 영상을 켜도록 합니다. 그럼 괄호 일 번. 일단 괄호부터 풀어줘야 되는 거 알죠? 그럼 전개부터 하게, 분배 법칙으로 전개를 해주면 이 엑스 더하기 십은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 그럼 등호를 기점으로 좌변에는 문자만, 우변에는 숫자만 둘 거예요. 그럼 이 엑스는 문자가 있으니까 좌변에 그대로 둡니다. 플러스 십은 문자가 없죠? 숫자만 있으니까 우변으로 이항시켜줘요. 그리고 마이너스 x는 문자 x가 있으니까 좌변으로 이항시키고 마이너스 이는 그대로 우변에 줍니다. 먼저 플러스 십을 이항시켜주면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x를 이항시키면 플러스 x. 그럼 동류항끼리 계산할게요. 삼 엑스는 마이너스 십이. 양변 삼으로 나누면 약분해주면 x는 마이너스 사.
계산해 줄 수 있겠죠? 그럼 우리 갈로 이 번을 보도록 할게요. 갈로 이 번도 일단 전개부터 해줍니다. 오 엑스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이 엑스 더하기 이십. 그럼 등호를 기점으로 뭐와 뭐를 이항시켜야 될까요? 그렇죠. 좌변의 마이너스 일과 우변의 마이너스 이 엑스를 이항시킵니다. 그러면 일단 옮기지 않는 이 엑스와 플러스 이십부터 적어준 다음 이항해줘야 되는 플러스 이, 이항해줘야 되는 마이너스 일은 이항시키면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이 엑스는 이항시키면 플러스 이 엑스가 돼요. 동류항끼리 계산하면 칠 엑스는 이십일, 양변 칠로 나누면 x는 삼, 삼이 되는 거 구할 수 있겠죠? 그럼 삼 번을 보도록 합니다. 삼 번도 다 전개해 볼게요. 육 마이너스 칠 엑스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오. 그러면 등호를 기점으로 좌변의 육과 우변의 마이너스 x를 이항시켜 줍니다. 그럼 마이너스 칠 엑스 마이너스 오 이항시키지 않는 것부터 적어주고 육은 이항시키면 숫자는 그대로, 부호는 반대로, 마이너스 x도 이항시키면 문자는 그대로, 부호만 반대로. 동류항끼리 계산하면 마이너스 육 엑스는 마이너스 십일. 그러면 뭐가 되죠? 그렇죠. x는 마이너스 육으로 나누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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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약분해주게 되면 x는 육분의 십일이 됩니다. 구할 수 있겠죠? 자, 사 번도 전개해 볼게요. 이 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삼은 사예요. 그럼 등호를 기점으로 어, 뭐와 뭐를 이항시키죠? 플러스 삼만 이항시키면 되는 거 알겠죠? 그럼 이항시키지 않는 거부터 적어줍니다. 플러스 삼은 이항시키게 되면 뭐가 될까요? 마이너스 삼이 되죠? 그럼 동류항끼리 계산하면 마이너스 x는 일, 양변 마이너스 일로 나눠줍니다. 그러면 플러스 플러스로 바뀌어서 x는 마이너스 일. 자, 그러면은 우리 그 다음 문제를 보도록 할게요. 우리 계수가 소수 또는 분수인 일 차 방정식은 양변에 적당한 수를 곱하여 계수를 모두 정수로 고쳐서 풀면 편리하다. 알고 문제를 보도록 할게요.
어, 지금 갈로 일 번에는 계수가 어떻게 돼 있어요? 소수예요, 지금. 그리고 갈로 이 번은 분수가 나와 있죠. 이 문제들을 풀어볼게요. 갈로 일 번부터 보도록 합시다. 갈로 일 번에는 우리 소수점 아래로 첫 번째 자리까지 있기 때문에 양변에 십을 곱하도록 할게요. 일단 문제 먼저 적어주면 얘는 일 점 오 마이너스 영 점 삼 엑스, 양변에 십을 곱해줍니다. 여기도 십을 곱하고 여기도 십을 곱해줘요. 자, 그럼 분배해 보도록 할게요. 십과 영 점 칠 엑스를 곱하게 되면 칠 엑스, 그리고 십과 마이너스 일을 곱하게 되면 마이너스 십은 십 곱하기 일 점 오는 십오, 마이너스 십 곱하기 영 점 삼 엑스는 삼 엑스가 됩니다. 그럼 등호를 기점으로 뭐와 뭐를 이항시켜줘야 될까요? 그렇죠. 좌변의 마이너스 십과 우변의 마이너스 삼 엑스를 이항시킵니다. 그럼 일단 이항시키지 않는 것부터 적어줄게요. 적고 마이너스 삼 엑스는 이항시키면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십은 이항시키면 플러스 십으로 되죠. 자, 이제 동류항끼리 계산해주면 십 엑스는 이십오가 됩니다. 양변 십으로 나누면 약분해서 x는 약분해서 이분의 오가 되는 거 구해줄 수 있겠죠? 그럼 우리 갈로 이 번도 보도록 할게요. 갈로 이 번은 분모의 숫자가 이와 삼이 있어요. 그럼 우리 어떤 수를 곱해줄 거냐면 이와 삼의 최소 공배수인 육을 곱해주도록 할게요. 그러면 분배해 보도록 할게요. 육 곱하기 이분의 일 엑스는 삼 엑스, 육 곱하기 삼분의 오는 십, 얘랑 얘랑 곱하면 약분해서 팔 엑스가 됩니다. 자, 그러면 좌변에 플러스 십을 우변으로, 우변에 팔 엑스를 좌변으로 이항시켜 줄 거예요. 등호를 기점으로 삼 엑스 먼저 적어주고 플러스 십은 이항시키면 마이너스 십, 팔 엑스는 이항시키면 마이너스 팔 엑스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죠? 삼 빼기 팔 엑스는 마이너스 오 엑스는 마이너스 십. 양변 마이너스 오로 나누게 되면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플러스로 바뀌어서 약분해주면 x는 이가 되는 거 구해줄 수 있겠죠? 자, 그럼 우리 문제 사 번을 풀 건데 영상을 잠시 멈추고 문제를 푼 다음 다 풀고 나서 영상을 다시 켜도록 합니다.
갈로 일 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갈로 일 번 같은 경우에는 소수기 때문에 양변에 뭘 곱해줄까요? 그렇죠. 십을 곱해주면 되겠죠? 여기 앞에도 십을 곱하고 여기도 십을 곱해줍니다. 그럼 분배해 보도록 할게요. 삼 엑스는 얘랑 얘랑 분배하게 되면 오 엑스, 이렇게 이렇게 분배하게 되면 마이너스 십이가 됩니다. 그럼 등호를 기점으로 우리는 오 엑스만 이항시키면 돼요. 그럼 삼 엑스 마이너스 십이를 적어주고 오 엑스를 이항시키면 마이너스 오 엑스입니다. 동류항끼리 계산하면 마이너스 이 엑스는 마이너스 십이, 양변 마이너스 이로 나눌게요. 그럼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로 바뀌고 약분 해주게 되면 x는 육 구해줄 수 있겠죠? 갈로 이 번도 보도록 할게요. 우리 갈로 이 번은 소수점 아래 몇 자리까지 있죠? 그렇죠. 두 자리까지 있는 거 지금 보이죠? 그럼 얘는 십이 아니라 백을 곱해줍니다. 양변에. 어, 좌변에는 십 곱하고 우변에는 백 곱하면 안 돼요? 안 되죠. 우리 등식의 성질에서 좌변, 우변 둘 다 똑같은 숫자를 곱해줘야 된다고 했던 거 기억나죠? 그럼 분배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이렇게 분배하면 십 엑스, 영 점 사랑 백이랑 곱하면 더하기 사십은 영 점 영오 엑스랑 백이랑 곱하면 오 엑스가 됩니다. 그럼 등호를 기점으로 플러스 사십과 오 엑스를 이항시켜 주도록 할게요. 십 엑스를 그대로 적은 다음 마이너스 오 엑스, 우변에는 마이너스 사십. 동류항끼리 계산하면 오 엑스는 마이너스 사십입니다. 양변 오로 나누면 약분해서 x는 약분 마이너스 팔이 나오는 거 계산해 줄 수 있겠죠? 자, 우리 갈로 삼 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갈로 삼 번에는 분모의 숫자가 뭐랑 뭐가 있죠? 육과 이가 있죠. 그럼 우리는 육과 이의 최소 공배수인 육을 양변에 곱해주도록 할게요. 육을 곱하고 분배하게 되면 육 곱하기 육분의 일 엑스는 헷갈리면 우리 그대로 다 적어도 돼요. 육 곱하기 육분의 x, 그리고 육 곱하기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육입니다. 이 엑스랑 육이랑 곱하면 십이 엑스, 이분의 일이랑 육이랑 곱하면 육 곱하기 이분의 일. 이제 계산해주면 약분 엑스 마이너스 육은 십이 엑스 더하기 약분해주면 삼입니다. 그럼 동류항을 기점으로 좌변의 마이너스 육과 우변의 십이 엑스를 이항시킵니다. 이항시키지 않는 것부터 먼저 적어주고 십이 엑스를 이항시키면 마이너스 십이 엑스, 플러스 육을 이항시키면, 아, 마이너스 육을 이항시키면 플러스 육입니다.
동류항끼리 계산하면 마이너스 십일 엑스는 구, 양변 마이너스 십일로 나누게 되면 풀풀 약분해주면 x는 마이너스 십일분의 구가 나온다는 거 구해줄 수 있겠죠? 자, 그럼 우리 이제 마지막 사 번을 풀 건데 사 번은 지금 분모에 뭐가, 뭐랑 뭐가 있죠? 오와 삼이 있죠? 그럼 최소 공배수 뭘 곱해줘요? 십오를 곱해줍니다. 자, 그럼 우리 계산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얘 이렇게 이렇게 곱해주면 약분 바로 해줘서 삼 곱하기 삼 엑스 플러스 사를 적어줄 수 있어요. 는 이렇게 이렇게 곱하면 약분되면 십 엑스, 이렇게 이렇게 곱하면 약분, 계산하면 마이너스 십오. 자, 그럼 이제 괄호를 풀어줍니다. 분배해주면 구 엑스 더하기 십이는 십 엑스 마이너스 십오예요. 그럼 등호를 기점으로 좌변에 플러스 십이와 우변에 십 엑스를 이항시킵니다. 이항시키지 않는 수부터 먼저 적어준 다음 십 엑스를 이항시키면 마이너스 십 엑스, 플러스 십이를 이항시키면 마이너스 십입니다. 그럼 동류항끼리 계산하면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이십칠이겠죠. 그럼 양변에 뭐 곱하면 되죠? 그렇죠. 마이너스 일을 곱해주면 됩니다. 마이너스 일로 나눠줘도 되는 거 알죠? 그럼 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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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 답은 x는 마이너스 플러스 이십칠인 거 구해줄 수 있겠죠?